갑작스럽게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충북은 괴산 등에 한때 한파특보가 발효되기도 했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바람도 부쩍 쌀쌀해져 건강관리는 물론 농작물도 피해가 없도록 주의해야 하는데요. 보도에 정현아 기잡니다.
떨어지는 낙엽 위를 거닐며 산책을 즐기는 시민들. 알록달록 물든 단풍에 가을 분위기가 물씬 나지만 시민들의 옷차림은 크게 변했습니다. 두꺼운 겉옷에 모자와 장갑까지. 하루 사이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외출복이 한층 두꺼워졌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날이 따셔가지고 가을 평상복 입고 운동하기가 싹 좋았는데 오늘은 어제보다 한 10도 이상 내려갔다 그러죠. 그러고 보니까 아무래도 옷차림이 두꺼워질 수밖에 없죠. 나이가 먹다 보니까 갑자기 온도가 내려가면 이제 그 신체적인 이상이 올까 봐서 나름대로 중무장을 했습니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충북은 괴산 등 일부 지역에 한파특보가 발효됐다 해제됐습니다. 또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고 청주 지역에선 올 가을 들어 처음으로 얼음이 관측되기도 했습니다. 청주 기상지청은 낮은 기온에 바람까지 다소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추울 것으로 예보했으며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한 면역력 저하 등 건강관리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오는 20일까지 얼음이 얼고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을 것으로 보고 수확철 농작물 관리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앞서 농촌진흥청은 가을철 급격한 기온 저하에 대비해 농가의 관리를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월동 전에 싹이 트는 난지형 마늘은 뿌리가 잘 내릴 수 있도록 비닐과 지푸라기 등으로 덮어주고 가을 배추와 무는 기온이 내려가기 전에 수확하기 어렵다면 배추 속이 얼지 않도록 묶어주거나 부직포나 비닐, 짚 등을 덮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다가올 한파에 대비해 복숭아 농가는 볏짚 등을 두르고 과수는 수성 페인트를 도포하며 보온재로 피복하는 등 동해 예방을 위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급격히 기온이 떨어지면서 사람과 농작물 모두 건강한 겨울나기를 위한 대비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은아입니다.